네.
나 이거요.
숫가위로 다시 숫가위를 가지고 밑에 길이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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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서 밑에 길이를 정하시고, 자, 옆에도 마찬가지죠. 옆에는 4번 점으로 나누시고 귓볼, 여기서 귀가 1cm만 보이는 느낌으로 사선이 되게 한번 이렇게 한 번에 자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모양을 봐가면서 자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틴닝으로 이렇게 자르시면 부드러워지세요. 여기가 이렇게 보이게끔. 그 다음에 아래쪽도 사선, 얼굴이 감싸는 느낌으로. 자, 한 번 다 자르지 말고 한 번 놓고 잘하고 있어. 그럼 그대로 진행. 한 번 더 빗어보고 좋은 것 같아. 그러면 진행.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해서 라인을, 가이드라인을 잡아놓고 가운데서부터 살짝 기울어지게, 각도는 세로에서 살짝 앞으로.
음,
뭐 똑같은데 뭐가 어려울까요? 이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끝까지 진행.
음, 음. 알았어요.
되셨죠? 끝까지 자르셔야 되니까 제가 안 자를게요.
음,
그대로 진행하시고 진행하시고, 지금은 4번 높이까지 한 거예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5번 높이까지 잡고 3.8번 머리까지는 잘라버리세요.
음, 음, 네, 예,
조금 다듬게 되는 거죠. 3.8번까지. 조금 더 자르셔야 돼요. 지금 내가 안 잘랐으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면 돼요.
음,
맨 마지막까지 그대로 진행.
네,
자, 여기까지 뒤에가 마무리됐고, 자, 위에는 앞이 길어지거든요. 앞으로 길어지면서 이쪽으로 조금 기울는 머리예요.
음, 음, 음,
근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앞이 길어지게 자르고 숱을 좀 더 가볍게 치면 되거든요. 그래서 언밸런스는 굳이 안 할 거고, 자, 가운데서
음,
앞이 길어지게 이 머리에 연결하지 마시고요.
음, 예, 음,
연결하면 너무 짧아지거든요. 그러니까 두시고 그냥 앞으로 길어지게.
예, 음,
자, 이렇게 앞이 길어지는 걸 여기가 연결 안 시켰어요. 다 연결시키지 마세요.
네, 네,
자, 앞머리까지. 여기서 면적이 넓다 보니까 한 번에 못 잘라서 제가 여기 2번, 4번 가운데 높이 여기까지만 지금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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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간을.
가운데로 다 모아서 자르는 거예요?
아니요, 그냥 자기 자리 위에서.
그냥, 어, 음,
자기 자리만?
다음 앞으로 연결.
굳이 앞에 라인을 정할 건 없고 그냥 그대로 연결로 들어가면 되세요.
음, 어서 오세요.
연결. 자, 앞으로 그대로 연결 넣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음, 음,
<clears throat> 굳이 뒤에랑 연결할 필요 없고 그냥 다시 처음 위치로 가서 앞이 길어지게, 길이의 절반 정도부터 앞이, 숱가위도 앞이 길어지는 방향으로 3, 4, 5,
예, 음,
1, 2, 3, 4, 5. 제가 반쪽만 할게요.
네,
자, 반 했으니까 반 버리고, 자, 약간 이쪽으로 길어지게 할 거니까 앞머리 쪽은 여기까지는 균형이 맞는 거고 <clears throat> 귀 4번 라인 앞뒤로에서는 살짝 이렇게 넘어갈 거니까 이쪽으로 조금 당기는 느낌으로 3, 4, 5, 1, 2, 3, 4, 5. 이쪽까지 다 당기면 너무 길어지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는 자기 자리, 자기 자리에서 3, 4, 5, 3, 4, 5 이렇게 하고, 자, 위로 들었고 이렇게 해놓으면 여기가 결국에 무겁거든요.
음, 음,
보시면 저 머리처럼 남자애들은 선 하나에 되게 목숨 걸어요.
음. 맞아요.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앞쪽으로 그대로 수평으로 빗으셔서 보면 아래가 조금 뭉쳐요.
<laughs> 예.
이것 때문에 싫어해요.
아,
정 앞으로 당겨서
아, 아,
예.
여기를 가볍게, 예, 정
똑바로요?
바로 앞으로.
앞 수평으로 그냥
바로,
아, 아, 아.
앞으로 당겨서 요거 해주고 안 해주고가 머리 잘 자르네 못 자르네 기준이에요, 남자들은.
그래, 그래.
근데 정 앞으로 당기는 자르는 건 비스듬히 자르시는 거죠?
네, 정 앞으로
그렇죠.
예, 예, 비스듬히, 예, 예, 비스듬히.
당기는데 얘는 약간 사선으로. 이거를 사선이냐 똑바로 하시게 되면 좀 뭉치거든요.
그렇지.
약간 사선으로 해줘야 되세요.
그렇지.
이렇게 해주면 여기 라인이 이게
가늘어진
어.
날씬하게 빠져. 남자애들은 요걸 좋아해요.
자연스럽게.
그러니까 여기 붙이는
아,
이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거예요. 이렇게.
아, 요걸 못한대, 나보고. 요 연결이
요걸 안 배웠으니까.
이 머리를 보셔도 끝이 매끄럽잖아요.
어, 음, 음,
요걸 좋아해요, 남자애들은. 그러니까 숏커트를 자르는 친구들은 다 이
괜히 막 답답해 되게 답답하고 막.
음, 음, 음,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앞쪽으로 다 해놓고 얼굴 쪽으로 당겨서 이걸 한번 하세요.
음, 음,
자, 이 방향이 좀 힘들었으면 다시 이쪽으로 와서 그래도 무겁다.
음,
그래도 무거운 건 그럼 몸을 바꾸세요. 이제 바꿔서 여기서 조금 안쪽만.
밑에서.
음,
지금 이를 다 닿지 않거든요.
밑에 머리가 먼저.
음.
끝까지 닫으면 여기가 너무 가벼워지니까 여기만 무거울 때
음,
가위는 많이 벌리고 이렇게만 아래쪽만.
아까는 다 닫는 거죠?
예, 약간 닫았어요.
지금
근데 아래가 좀 안
음,
아래 끝에 머리만 하는 거.
잘려서 지금 보면 아까보다 더 가는 선이 되세요.
음. 오, 이쁘다. 아, 아, 예,
자, 이렇게 이 짧은 머리를 가위로 다 하려면 날 새버려요.
예, 예.
손가락 아파 못하니까 요걸로 하세요.
이거 나중에 보내줘.
2014년 1월 6일.
동영상.
요건.
음.
나중에 보내.